전자개표에 관한 김성동씨, 예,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뵙죠. 예, 제가 시, 집회에 좀 오랜 동안 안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 헌법에 우리 국민의 권리와 의무가 헌법 십 조부터 삼십구 조까지 명시되어 있습니다. 헌법 조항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국민의 권리와 의무 부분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가 우리 국민들이라는 겁니다. 우리 국민이 이 나라를 이루는 가장 중요한 구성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부국강병을 외치면서 이 나라를 잘 먹고 잘 살게, 즉 나라가 잘 먹고 잘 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국민이 잘 먹고 잘 살면은 나라가 부국, 아니, 그러니까 나라가 부강해지고 곧 군사, 병은 군사병자입니다. 군사들도 강해진다, 이런 뜻에서 부국강병의 정책을 편 겁니다. 김일성은 그 반대로 강병부국의 정책을 펴다가 저 모양 저꼴 됐습니다. 지금 북한 주민들 삼만 명 이상이 탈북해서 우리나라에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나라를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거, 곧 국민을 잘 먹고 잘 살게 해야만이 이 나라가 잘 된다는 것을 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보여준 겁니다. 그런데 이 나라를 잘 먹고 잘 살게 한 이러한 지도자를 독재자라고 하는 저 개새끼들이 지금 박정희 대통령의 영예를 감옥에 가두고 우리나라에 육이오 전쟁을 일으켜서 폐허를 만들고 이 나라의 수많은 국민을 죽인 김일성의 손자 김정은을 돕겠다고 저 문재인 개새끼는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벌어지는 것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주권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민의가 반영되는 정치인들이 정치권에 들어가서 우리의 민의에 따라서 정치를 해야 되는데 선관위 개새끼들이 자기들 멋대로 사전투표제 전자개표기를 이용해서 부정선거로 저런 개같은 새끼들을 정치판에 앉혀놓으니까 나라가 이 모양 이 꼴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새끼들은 반드시 국민의 손에 의해서 죽어야 됩니다. 왜? 헌법에서 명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라고. 곧 국가의 주권도 국민에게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이 주권을 뺏겼기 때문에 과거 일제 식민지치와 다를 게 없습니다. 과거 삼일절 만세운동이 왜 일어난 겁니까? 국가의 주권을 찾겠다고, 곧 국민의 주권을 찾겠다고 만세운동을 벌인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저 개새끼들이 우리 국민 선거권을 뺏어서 우리 국민 주권을 강탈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를 해야 되나요? 이제 주권을 찾기 위한 본격적인 행동에 나서야 됩니다. 솔직히 이렇게 집회 신고를 하면은 집시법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우리 주권 행사를 못합니다. 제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맥이 빠져서 당분간 집회를 안 나온 겁니다. 집시법에는 우리 국민의 권리와 의무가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헌법에는 우리 국민의 권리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선거권도 명시되어 있고 종교의 자유, 신체의 자유, 언론의 자유, 이 모든 권리와 자유가 명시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 집시법을 지켜서는 절대 헌법을 못 지킵니다. 집시법을 지키든지 헌법을 지키든지 둘 중에 하나를 지켜야 되는 겁니다. 헌법을 지키려면 뭐를 해야 됩니까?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우리 국민의 주권 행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주권 행사는 주인된 권리 행사이므로 누구에게 신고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알아서 주권 행사를 하는 것이 주권 행사입니다. 그러므로 올 이내에 우리 국민들이 모두 모여서 저 문재인 개새끼 반드시 끌어내려야 됩니다. 그것이 주권 행사입니다. 집회 신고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한 손에는 태극기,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나오세요. 그래야 저 개새끼를 끌어낼 거 아닙니까? 그리고 만약에 저 개새끼 끌어내리는데 막는 경찰이 있으면 그 새끼도 개새끼입니다.
공권력, 이 공권력도 결국 국민이 부여한 겁니다. 국민이 부여한 권력을 자기 멋대로 활용하면 이것도 또한 국민에겐 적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한 손에는 태극기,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오월 이내에 문재인 저 개새끼 끌어내려 갑시다. 부산에서는 절대 못 끌어내립니다. 서울로 올라가셔야죠. 서울 광화문에서 모여서 문재인 저 개새끼 끌어내리고 우리 국민의 선거권을 강탈한 국회의원 삼백 마리 저 개새끼들도 다 끌어내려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이 나라가 바로 삽니다. 그래야만이 대한민국이 정상화됩니다. 우리 국민이 정상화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정상화시킬 만한 존재는 우리 국민밖에 안 남았습니다. 반드시 오월 이내에 끝냅시다. 너무 시간 끌었어요. 오월 이내에 끝내야 됩니다. 아유, 너무 제가 혈압이 오르네. 예, 이상 우리 국민이 꼭 저 문재인 개새끼 끌어내린다는 각오로 오월 이내에 날짜를 잡아서 서울에서 모여서 집회 신고 없이 주권 행사를 합시다. 이상입니다.
예.